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라이트코인은 미국에서 국가적 차원에서 밀어주고 있는 코인이고 장기 또는 가치 투자의 관점에서 현재 리플과 함께 쌍두마차를 이루고 있는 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보다 미래 가치가 높은 라이트코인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라이트코인은 이천십일 년 시월 칠일 구글 출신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였던 찰리 리가 비트코인의 codebase에서 몇 가지 수정하여 배포한 오픈소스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최대 발행량은 비트코인의 네 배인 팔천사백만 개이고 탈중앙화를 기반으로 한 피투피 인터넷 통화로 전 세계 누구에게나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 즉각적인 결제를 가능케 하기 위해 기획되고 출시된 코인입니다. 비트코인보다 빠른 transaction 속도 그리고 가스비를 기반으로 비트코인을 보완하는 이미 검증된 상거래 매체로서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 코인이죠. 지금까지는 결제 관련 암호화폐 중에선 리플이 일 등이다 라는 평이 상당히 많았고 실제로도 좋은 펀더멘탈과 실용성을 바탕으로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라이트코인에 대한 월가, 미국 정부 반감기 호재가 계속해서 보도가 되면서 리플의 일 위 자리가 위험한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라이트코인 과연 어떤 호재로 좋은 평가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라이트코인이 지난 이십오 일 미국 삼 대 은행 및 기타 은행들과 협업을 통해 온 오프라인 결제에 이용될 것이라는 내용을 공시하였는데 위에 언급된 은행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자료로 한번 보여드리면 미국 일 위 은행이 제이피 모건 체이스, 이 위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사 위가 웰스파고입니다. 결론적으로 라이트코인은 미국 일 위, 이 위, 사 위 은행과 협업을 이루어낸 것이죠. 두 번째로 라이트코인 측에서 직접 공식 트위터를 통해 발표한 결제 수단 목록입니다. 보시면 비트페이, 페이팔, 코인베이스 커머스, 바이낸스 페이 등등 대형 거래소들에서 준비 중인 결제 시스템과 연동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라이트코인 반감기도 존재하는데 약 백팔십삼 일 정도 남았고 라이트코인 반감기 예정일은 한국 시간 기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 일 오전 열 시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와 똑같이 올해 팔월 진행되는 반감기로 인해 채굴을 통해 얻게 되는 블록당 라이트코인 수는 십이 점 오 개에서 육 점 이오 개로 절반 줄어들게 됩니다. 조금 더 데이터적인 분석을 해보면 라이트코인도 반감기를 거치면서 비트코인의 시세 변화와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반감기는 이천십오 년 칠월경 진행되었으며 약 일 년 반을 횡보하다가 사 달러의 가격에서 삼백육십 달러까지 가격이 치솟았고, 두 번째 반감기는 이천십구 년 구월경 진행되어 사십 달러의 가격에서 사백십 달러까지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미국 뉴욕에서 라이트코인을 가장 적합한 암호화폐라고 칭하며 주정부 기관의 벌금과 세금에 대한 지불 수단으로 설정하는 법안까지 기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라이트코인에 대해서 데이터적인 분석과 공시 협업 등을 살펴보면서 분석해 봤는데, 최근 월가 이디엑스엠 거래소와도 연관이 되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면 호재와 협업 소식에 매도를 하는 것이고 빠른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매수해 놓으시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십사 시간 crypto 분석을 진행하고 있으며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실시간 정보와 타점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